하루 한 잔의 차, 건강한 삶의 작은 시작입니다. 오늘은 우리 몸에 좋은 차 8가지를 소개해 드릴게요. 차 한 잔이 주는 휴식, 그리고 놀라운 건강 효과를 함께 알아보세요. 1. 녹차, 지방분해와 항산화의 대표 주자. 녹차에는 카테킨이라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이 들어있어요. 지방을 분해하고 심장 건강을 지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집중력 향상에도 효과가 있어 공부할 때나 일할 때도 좋아요. 추천 시간은 식후 30분, 특히 오전 1 10시에서 오후 2시 사이가 적절합니다. 두 번째, 캐모마일차. 숙면과 스트레스 완화에 탁월. 불면증이 있거나 하루가 유난히 피곤했던 날엔 캐모마일 차를 추천해요. 신경을 진정시키고 마음을 편안하게 만들어주기 때문에 잠들기 30분에서 1시간 전에 마시면 숙면에 큰 도움이 됩니다. 속이 불편할 때도 소화를 도와주니 식후에도 좋아요. 세 번째, 페퍼민트 차. 상쾌함과 소화에 좋은 허브차. 입안이 텁텁하거나 속이 답답할 때 한 잔 마셔보세요. 페퍼민트의 시원한 향이 기분을 전환시켜주고 속이 더부룩할 때 소화작용을 촉진해줍니다. 특히 식후나 스트레스가 많은 오후에 마시면 좋습니다. 루이보스차, 무카페인, 피부와 면역에 좋은 차. 남아프리카에서 자생하는 루이보스는 카페인이 전혀 없고 항산화 작용이 뛰어나 피부 건강에 좋습니다. 아이들도 마실 수 있어 가족 모두가 함께 즐기기에 좋죠. 아침 공복이나 저녁 휴식 시간에 부담 없이 드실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생강차, 몸을 따뜻하게 감기 예방. 생강은 예로부터 천연 감기약으로 불려왔어요. 혈액순환을 도와 몸을 따뜻하게 하고 면역력을 강화합니다. 특히 날씨가 추울 때 또는 몸이 으슬으슬할 때 아침에 따뜻하게 한 잔 마시면 하루가 든든해져요. 6. 히비스커스차, 혈압 관리와 피부 미용에 좋은 붉은 차. 새콤한 맛과 붉은색이 매력적인 히비스커스는 혈압을 낮추고 체내 염증을 줄이는 데 효과가 있습니다. 비타민C가 풍부해 피부에도 좋고 냉차로 마셔도 좋아요. 운동 후나 오후 간식 시간에 함께 즐겨보세요. 7. 마테차, 피로회복과 활력을 위한 남미의 비밀. 남미의 커피로 불리는 마테차는 카페인이 있어 정신을 맑게 해주고 피로를 덜어줍니다. 또한 식욕 억제 효과가 있어 다이어트에도 도움돼요. 커피 대신 오전 9시에서 11시 사이에 마시면 집중력 향상에 좋습니다. 여덟 번째, 보리차. 누구나 부담 없이 하루 종일 즐기는 차. 보리차는 우리에게 가장 익숙한 차 중 하나죠.
카페인이 없고 속이 편안해지는 따뜻한 맛이 매력입니다. 체내 열을 내려주고 소화를 돕는 데도 탁월해요. 식사 중이거나 식후 언제든지 마셔도 부담이 없습니다. 건강한 하루 따뜻한 차 한 잔으로 시작해 보세요. 여러분에게 가장 잘 맞는 차는 무엇인가요? 댓글로 남겨주시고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립니다.